안녕하십니까, 최주원입니다. 와, 벌써 밤이다. 지난 시간에 강아지 하나 줬잖아요. 이제는 편도 좀 나눌까 합니다. 뭐 일단은 울타리를 더 만들어야 되고요. 어, 그동안에 있었던 건 제가 전부 수정해서 편으로 만들겠습니다. 어, 일단은 자고. 빰빰빰. 음, 음. 벌떡! 사냥하러 갈 건데 같이 가자. 먹자. 너부터 먹을래? 다음이다. 어, 더 없는데? 좀 기다려봐. 어, 이거. 한입 먹고. 고기 맛있게 먹어. 아. 야, 그냥 주는 건 주는 대로 먹자. 아, 다 떨어졌구나. 음. 어? 석탄! 오, 나 일로, 어, 그래. 석탄 같이 캐러 가자. 이렇게 석탄, 석탄이 필요해요. 횃불 만들려면. 저희 지금 횃불도 별로. 어, 일로 와. 우쭈쭈. 어, 야! 야, 너 도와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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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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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옳지, 옳지. 와우. 잘했어. 야, 역시 강아지가 이래서 쓸모가 있어요. 와. 랄랄랄랄랄라. 석탄은 실컷 캐가자. 석탄 캐가자. 석탄을 캐서 횃불 만들어야지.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강아지가 워낙 주인한테 충성이 많아서. 가자. 아, 그건 됐고. 가자, 멍멍아. 예. 아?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마라바바바바바바. 어, 멍멍. 어, 그래. 다 앉아있어. 이제 너가 가면 위험해. 아, 저리 이제 너가 있고.
그래서 스켈레톤 뼈가 쓸모가 많다니까. 어? 아기 강아지다. 아, 아기 늑대네. 친구, 아기 늑대 못 만들어서 행복. 편이 어마어마하니까. 와, 벌써 육십사 개다. 어, 돌곡괭이도 몇 개 해놓고. 제작대 상자로. 제작대. 제작대는 아예 깔아줄게요. 딴, 딴. 와우. 완전 여기 내 울타리다, 아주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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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다. 그건 됐고, 울타리. 음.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하겠고. 아무튼 횃불이 많고, 나, 오, 늑대다. 늑대 어, 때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막 공격해요. 아! 새끼 늑대 미안해. 멍멍아 살려줘. 아! 아! 이렇게 멍멍이를 때리면 이렇게 된답니다. 때려! 아, 잠깐만. 더 달라고 할게. 때리고, 으아! 공격! 오. 어, 잘했어. 어, 얘는 솔직히 필요 없네. 괭이랑, 얘랑. 새끼 늑대 때리면 안 된답니다, 여러분. 어? 왜 이렇게 늑대가 많지? 스켈레톤 많이 잡아서 내 통, 어. 아, 너였구나. 일로 와. 어허, 나 너 늑대인 줄 알았잖아. 너 일로 와. 야, 너 죽을 뻔했어. 야! 기다려봐. 맘마 줄게. 너 뭐야? 너 우리 집이 마음에 드니? 그냥 있어라. 아, 그 다음에 자, 먹어. 냠냠냠. 아, 앉아있어. 나 금방 돌아올게, 강아지야. 아, 무슨 오줌 싸는 소리가 들리네. 눈이 기다려. 스켈레톤 뼈만 찾으면 너도 길들일게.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이제 폐쇄.
다음은 새 걸로 이쪽을 파볼게요. 어, 석탄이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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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케이, 열두 개. 농장 하나 완성이다. 하나, 둘, 짜자잔. 자, 이제 일곱 오는 넌 이제 필요 없어. 아, 잠시만요. 아. 어, 어, 돼지다. 넌 필요 없어. 허, 허, 허. 와, 이제 제 동굴도 두 개네요. 아, 근데 이 동굴 왠지 쓸모가 있는 것 같단 말이야. 아, 지난번에 스켈레톤 많더니 왜 오늘은, 아, 참. 잠깐만요. 어디 보자. 제작. 침대, 침대, 침대. 하얀색 침대, 흰색 침대. 아, 이건 회색 침대. 흰색 침대를 만들 수 있는 거 없나? 만들 수 있다.
제작대 가서 제대로 하나 만들자. 와우! 칼 이십이 개? 도끼 여섯 개? 어, 아, 꽉 찼구나. 아, 뜨거워. 와, 횃불 육십사 개 두 개나 있네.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뭐야, 벌써 다 찼어? 와우, 칼 너무 많다, 돌칼. 굳이 아껴 쓰지 않아도 되겠는데, 돌칼. 돌 너무 많이 캤나? 룰루룰루루. 낚시해야지. 뭐야, 타이밍 늦을 뻔했다. 아, 아, 저 자식. 야, 늑대 도와! 저 자식 죽여. 옳지. 그렇지. 나이스다. 오, 야, 그래도 밭은 좀 아니지 않니? 꼬르르르르. 자, 자식. 야, 우리 강아지. 아니, 너 말고, 솔직히. 어, 선지창이다. 챙겨가고. 어. 야, 수고했어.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어, 더워. 어, 땀 많이 났어요. 자, 밥 먹자. 어, 착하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